유구한 세월이 흐르는 동안 변하지 않도록 애를 써서 지켜온 것, 우리의 문화. 어제에도 있었고 오늘도 있으며 내일까지 이어져야 할 것을 지켜낸다. 그것은 바로 전통.
아, 힘들다. 전통 지키기.
신라시대 최치원 선생이 즐겨 마셨다는 전설이 전해질 정도로 오랜 세월 전해져 내려오는 술. 함양박씨 문중에서 오백 년 이상 비법이 전해진 전통의 가양주를 대를 이어 빚고 있는 농부가 있습니다.
우리 전통주가 세계적으로도 명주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가양주 빚는 법을 물려받아 현대적인 기술과 접목시켜 특별한 전통주를 빚고 있는 신나는 농부 이야기 지금 만나봅니다. 유구한 세월 우리를 지켜온 청주 상당산성 인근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이곳에 오면은 우리 전통을 잘 지키는 분을 만나뵐 수 있다고 해서 들어왔거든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오늘의 신나는 농부님 맞으실까요?
아, 네. 전통주를 빚고 있는 박준미입니다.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대한민국 전통주 지킴이 박준미 농부를 소개합니다.
복장을 보니까 제가 농부님이라도 불러도 될까 모르겠어요.
아, 예, 농부 맞습니다. 쌀하고 밀은 농사 짓는데 쌀은 이제 주 원료로 들어가는 거고 밀은 저희가 이제 그 누룩을 띄워서 효모로 다 쓰고 있습니다.
아, 그럼 우리 농부님께서 만드신 전통주는 그 기간이 얼만큼 오래됐어요?
네. 아, 저희 집안에서 이제 저희 집안이 이제 함양박씨인데요. 어, 오백칠십오 년 정도 됐고 제가 십구 대째 내려오고 있습니다.
<gasps> 와, 아니 오백칠십구 년이요?
예. 오 년이요? 네.
오 년이요? 오백칠십오 년도는 엄청 긴데 십구 대요?
네. 네.
와, 진짜 대단하죠.
네, 제가 십구 대째입니다.
오늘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네요.
네. 아, <laughs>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농부님.
네, 저도 반갑습니다.
오백칠십오 년의 역사를 가진 특별한 전통주, 그 비밀을 한번 만나볼까요?
굉장히 많이 재료가 있어요.
네.
어, 이것들 다 뭐 하는 거예요?
저희 신선주는 그냥 일반 그 전통주하고 다른 게 저희는 약용약주로 이제 술을 빚고 있었고요. 열두 가지 한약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전통주 만들기는 쌀을 씻어 밥을 하는 것으로 시작하는데요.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수십 번을 씻어야 합니다. 잘 씻은 쌀로는 고들고들하게 된 밥으로 짓는 고두밥을 짓는답니다.
농부님, 고두밥 왔어요.
네. 네.
이거 어디다 둬요, 근데?
여기다 놓으세요. 고두밥 식혀야 됩니다.
아, 여기다가. 어.
네.
잘 지은 고두밥은 넓은 천 위에 펼쳐놓고 주걱을 이용해 골고루 펴면서 식혀줍니다.
식혀주면 돼. 지금 자연바람이라 되게 좋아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무형문화재 지정이 됐습니다. 현암시 문학집이라는 이제 그 할아버지께서 써놓으신 거기에 그 신선주에 대한 그런 이제 의미가 담긴 글을 써놓으셨어요.
전통주 말
문헌을 가지고서 지금까지 만들어낸 거고, 아버지께서 저한테 꼭 이거 술을 이어달라 하시고, 또 저도 하다 보니까 우리 전통술의 어떤 의미도 알게 되고 해서 아, 자식인 제가 이제 잇겠다고 했습니다. 예.
농부님, 이거 다음에는 뭘 하면 돼요?
우리 지역의 쌀이거든요. 이 쌀로다가 전통주를 빚는 건데 쌀에다가 효모제를 넣고 요거 이제 한약재 달인물.
음.
예. 그래서 그것도 같이 벗어 이제 이래서 같이 혼합하기 시작하면 돼요.
잘 지은 고두밥에 누룩과 열두 가지 한약을 달인 물을 붓습니다. 그리고 재료들이 골고루 섞이도록 정성을 다해 손으로 섞어준 후 항아리에 넣어주는데요.
음.
어, 벌써부터 술 향이 조금씩 올라와요.
어때? 그죠? 근데 어느 순간 비가 이렇게 내리는 날이었었는데 음. 연구소에서 이제 아침에 새벽에 가서 항아리 뚜껑 딱 열었거든요. 근데 그 제가 그 찾던 그 향, 꽃향하고 이런 게 갑자기 확 올라오는 거여서 아, 이거다 바로.
음.
그때부터 이제 술 매력에 빠진 거죠. 예.
어머나, 딱 그 포인트가 있나 봐요.
예.
전통주는 항상 같은 재료를 써도 담글 때마다 조금씩 맛의 차이가 난대요. 화학적으로 술을 담그는 게 아니라 자연 속에서 천천히 발효시키고 익히기 때문이라네요.
아, 이 백 일 정도 이제 됐으니까 이제 내리기만 해서 마시면 끝인 거예요?
마시면, 예, 마시면 막걸리예요.
마시면 막걸리.
예. 막걸렸다 해서 막걸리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구나.
예.
백 일 동안 항아리 안에서 발효된 술이 비로소 길러지는 멋진 순간입니다.
우리 공사 끝나면 저 위에서 신선노름이라는 거 가지고 유튜브 막 이런 거 할 거거든. 그때 와서 좀 모델 좀.
아! <laughs>
술 모델.
어? 그런데 갑자기 불은 왜 떼나요?
대표님, 농부님, 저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지금 그 저희 그 발효주 끝난 거 가지고 증류주를 내리고 있어요. 증류주는 이제 열을 가하면서 이제 위로 올라와서 고농도의 알코올이 나오는 건데요. 지금 처음에 나오는 알코올 도수는 한 칠십 도 이상이 넘어요. 예, 그래서 예, 처음 나오는 술은 한 컵 정도 받아갖고 버려줘야 돼요.
아, 진짜요? 칠십 도?
예전에 보면 뭐 그런 설화가 있어요. 저기 <laughs> 시어머니가 미우면 첫 잔을 갖다 <laughs> 따로 드렸다 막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만큼 사람 몸에 안 좋다는 거죠.
아, 그래요?
예.
첫 잔 받으실 분. <laughs>
<laughs>
오랜 시간만큼이나 다양한 이야기도 함께 전해지는 우리의 전통주입니다. 전통을 지키면서 현대인의 입맛에 맞게 새로운 술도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가업이잖아요.
네.
또 누가 있- 있나요?
그 이수자하고 전수자를 정해놓고 지금부터 아예 저희 이제 술에 대한 어떤 문화나 이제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저는 어차피 이제 나이 먹으면 이제 못 하잖아요. 그래서 아예 일찍 가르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지금 아들하고 딸이 같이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오백 년 역사의 전통주가 계속해서 명맥을 이어갈 수 있겠네요. 어, 그런데 이건 뭘까요?
짜잔! 아까는 술을 빚고 있었는데 이제 분위기가 좀 달라졌어요.
아, 지금은 아까 빚은 그 술 막걸리를 이용해서 우리 어른들이 즐겨 먹, 즐겨 드시던 그 술빵을, 옛날 추억의 술빵을 만들 겁니다.
와, 추억의 술빵 만들기. 그런데 평범한 술빵을 생각한다면 오산이래요. 쌀가루로 반죽해 다양한 곡식가루로 색을 내고 스페셜한 고명까지 준비한 특별한 술빵이랍니다. <laughs>
어, 이렇게 하면은 끝인 거예요?
네, 되게 쉽죠?
와, 간단하다.
엄청 간단하고 가장 빨리. 그리고 이게 지금 장점이 발효를 안 해도 돼요. 바로 즉석에서 할 수 있게끔 저희가 그렇게 지금 만들어주고 있어요.
음.
자, 이제는 종이 그릇에 소분해 담은 반죽을 솥에 넣어 십오 분 정도 가열해주면 끝이 났는데요. 우와! <laughs> 이 비주얼 뭐예요? 예술작품 아니에요? 짜잔! 눈 호강도 하고 입도 호강하는 시간! <laughs>
와!
와! <laughs>
아까 만들었던 술빵이 나왔어요. 어, 아직 뜨끈뜨끈한데 너무 예쁜데요?
네. 네.
보기만 해도?
보기 좋은 떡, 아니 보기 좋은 술빵 맛은 어떨까요? <laughs> 궁금해라.
음, 음?
맛있어요.
제가 생각했던 술빵이랑 비슷한데 술 냄새가 좀 적어서 모두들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렇죠.
더. 이게 이름이 술빵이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맛있어서 계속 먹으면 취하나요?
네. 아니요, 절대 안 취해요. 취할 것 같죠? <laughs> 이게 술은, 알코올은 이제 열을 가하면서 다, 알코올은 다 빠져요. 그리고 향만 남아 있어요.
음,
자, 이제 메인입니다. 그렇다면 전통주 맛은 어떨까요? 조심스럽게 수진 씨가 술 맛을 보는데요.
음, 음. 어, 뒷맛이 달달하고 좀 깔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고기랑 먹었을 때 진짜 그 냄새를 싹 없애줄 것 같은데요?
이 술이 오랜 시간 전해진 이유가 다 있지 않겠습니까? 그윽하고 품격 있는 전통의 맛. 수진 씨, <laughs> 꽤 마음에 드나 봐요. 네? 그렇다고 과음하면 안 돼요. 지금 방송 중이에요. 방송 중.
수진 씨, 아까 전통주 모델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음. 응.
전통주 광고처럼 한번 좀 보여주세요.
네.
제이의 아이유가 되겠다.
알았어요.
아, 큐. 오, 어, 왜 좋았는데 왜? 아, 좋았는데 왜 방금 좋았단 말이야.
자기야, 전통주 한잔 할래? 응?
청주 신선주는 오백 년의 역사와 문화, 술의 주지를 인정받아 천구백구십사 년 충북무형문화재 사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이 술을 빚는 박준미 명인은 청주 신선주 기능 보유자이자 십구 대 전수자인데요. 전통주를 계승했을 뿐만 아니라 전통주와 어울릴 만한 청주의 대표 음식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청주에서 오랜 시간 집안 대대로 전통주를 만들며 소중한 가치를 지키는 농부님을 만나봤습니다. 꼭 지켜야 할 우리의 것! 전통의 맛!
전통의 맛!
어제도 있었고 오늘도 있으며 내일도 있었으면 하는 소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 소중한 가치를 지키기 위해 기꺼이 땀과 정성을 쏟는 농부도 있습니다. 그 농부의 내일을 응원합니다.